얼마인지 알아요?
삼천 원.
삼천 원. 근데 이게 또 대박인 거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버스 탈 때 쭉 찍는 거예요.
오.
쭉! 뒤에 보면 카드 지갑이 이렇게 있거든요?
아, 교통카드 넣어가지고.
네. 너무 편하겠죠?
아, 네. 메쉬 파우치예요.
음, 오, 메쉬는 어떨 때 쓰는 거예요?
너무 귀엽죠?
메쉬는? <laughs>
여기 메쉬 파우치라 가지고 물놀이 가거나 또 수영장 같은 데 갈 때 뭐 세안 도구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세안도구. 어, 이렇게.
디자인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. 다음 제품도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? 이 우산 딱 보고 뭐가 제일 눈에 띄세요?
와. 이 머리.
맞아요.
푸 머리가 달려있네요.
이거 머리가 손잡이가 이렇게 푸 얼굴로 되어 있어요.
얼굴이.
한번 열어볼까요?
야!
디자인 보이세요?
디자인 보이시나요? 여러분?
약간 촌스러운 그런 컬러들이 많은데 이거는
맞아요. 너무 예쁜. 근데 저는 이제 긴 우산, 장우산.
장우산.
이게 일회용이래요. 이게 말이 돼? 펴볼까요?
사이즈도 되게 일회용 치고 되게 크게 나온 것 같아요.
크죠? 크고 소재도 보면은 목욕할 때 그 샤워 커튼 같은 거 있죠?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. 아주 좋아요. 쫀쫀하고. 짠! 저는 이렇게 조카들을 위해서 두 개를 사왔습니다.
이거 너무 귀여워요.
이 그림이 이거 약간 애기 파스텔 느낌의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일러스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, 빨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애기들이 아주 쉽게 들고 다니면서 혼자 할 수 있는.
음. 이거 애기들 소풍 갈 때 여기다가 음료수 같이 담아주면은 애기들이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이번에는 슬리퍼를 준비했습니다.
저는 이거 딱 보자마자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아,
얼굴이 디테일이 살아있네. 제가 또 발이 엄청 차거든요. 펄로 되어 있어가지고 많이 시려우신 분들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창도 굉장히 튼튼해서 오래 신어도 음, 변형 없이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빨리 해지지 않고 변형 없고. 저는 이렇게 신고 다닐 수 있는 극세사 슬리퍼예요.
이거 되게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.
그쵸. 아이디어 상품이고 정전기가 이렇게 일어난다고 합니다.
음.
신고만 다녀도 먼지들이 다 달라붙는 거예요, 여기다. 이게 이렇게 그냥 다니는 거야. 뭐 신고 다니기만 하면 돼요.
진짜 편하겠다.
너무 좋죠.
그리고 먼지는 이렇게 털어서 <laughs> 어떻게?
이게 털릴까? <laughs> 이렇게 털릴 것 같지 않은데, 정전기라서. <laughs>
얘도 극세사예요. 얘는 손걸레라서 조금 더 다양한 곳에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친구가 이번에 차를 샀거든요. 그래서 차 안에 세차할 때 쓰라고 선물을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
어... 음. 저는 집에 장난감들이 너무 많아요. 이렇게만 하는 것만으로도 장난감에 있는 먼지들이 달라붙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얼굴도 표정이 얘가 이렇게 웃는 애, 째지는 애. <laughs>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활짝 웃는 애.
기분 좋은 애.
색깔도 이렇게 두 가지고 너무 좋아요. 네.
이거는 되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수납함 같아요. 손잡이가 달려있잖아요. 휴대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예뻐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집에서 홈카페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티백이나 커피 이런 거 넣어놓고 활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다음은 짠!
어, 여행 택이네요.
네, name tag이에요.
네.
근데 여기 디자인이 세 가지나 있습니다. 캐리어 볼 때마다 이게 이렇게 달려있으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캐리어 찾을 때도 그렇고. 쿠션인데 되게 이 그림이 <laughs> 애기 푸 피글렛 같은 그림이고 일반 쿠션보다 되게 빵빵해가지고 안고 핸드폰 한다든지 책도 읽고.
티비 볼 때, 커플 사진 찍을 때 인스타에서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해놓고 해봐요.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찍는 거 많잖아요, 요즘에. 얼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도 연출할 수 있고. 벨매트 색깔 봐요.
우와.
색깔 색깔이 이렇게 화사하게 아주 맨발로 딱 밟았을 때 그 보드라움이 느껴져야 되는데 너무 부드러워.
근데 이거 너무 아까워서 발로 밟기가 좀 마음 아플 것 같지 않아요?
어, 그러네. 그 여기만 이렇게 발 하면. <laughs> 이 아이들은 애기들이 간식 같은 거 엄마들이 넣어주잖아요. 여기다 이렇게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거 넣어주는 거예요. 막 이렇게 놀다가 하나 꺼내가지고 입에 하나씩 넣어주고.
저는 목욕 스펀지요. 이게 딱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.
음,
목욕하기 싫어하는 애기들 진짜 너무 많아요.
아, 맞아.
제 조카도 목욕할 때 맨날 막 울고 막 그러거든요.
맞아, 맞아.
근데 이렇게 인형으로 놀아주면서 같이 씻으면은 즐겁게 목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아, 좋습니다.
진짜 이거는 이번에 무조건 사야 돼요. 그쵸? 동의하시죠?
동의합니다.
오천 원에 이렇게 미니 휴대용 우산인데 푸 그림까지 그려져 있고 색깔도 촌스럽지 않으면서 가지고 다니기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.
저는 제일 귀찮은 게 뭔지 알아요? 집에서 자취할 때? 청소.
청소.
근데 이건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 청소가 되잖아요. 걸어는 다니니까 귀찮아도. 그래서 거기다가 여기는 푸잖아요. 발이 예뻐 보이는 슬리퍼를 꼭 사야 돼요, 진짜.
노아님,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네, 저는 디즈니 덕후로서 이렇게 한국에서 많은 상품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지금 빨리 다이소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음, 시즌 상품이잖아요. 그래서 품절되면 또 다시 재구매하기가 음. 어렵다는 점, 가격뿐만 아니라 진짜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가까운 다이소에 빨리 가셔가지고 친구, 가족들이랑 재밌게 쇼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다이소에서 만나요!
그럼 우리는 만나요!